아산시가 시행하려던 무단 방치된 개인형 이동장치 견인이 결국 해를 넘기게 됐습니다. 올해 예산을 확보하지 못한 건데 시는 우선 개인형 이동장치 주차존을 늘리겠다고 밝혔습니다. 보도에 김장섭 기자입니다.
보행자의 통행 방해는 물론 안전사고까지 유발하는 무단 방치된 개인형 이동장치. 지난해 9월 아산시의회는 방치된 개인형 이동장치를 견인하는 법적 근거를 담은 조례 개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이에 따라 아산시는 견인계획 수립에 나섰고 올 6월부터 시행할 계획이었습니다. 하지만 견인업체 비용 2,200만 원이 1차 추경 예산안에 담기지 못하면서 시의회 심의조차 받지 못한 채 불발됐고, 의회에서는 시민의 안전이 뒷전으로 밀려났다며 집행부에 대한 질타와 함께 하반기 시행을 촉구했습니다.
시민의 안전은 뒤로 넘어갔다라고 밖에 생각이 들지 않고요. 앞으로 차후에 하반기에라도 꼭 조속히 집행할 수 있도록 예산을 세워주시면.
하지만 올해 하반기 견인 시행도 어렵게 됐습니다. 올해 추경이 추가로 열리지 않으면서 예산 확보가 어려워진 겁니다. 이에 대해 아산시 담당 부서는 시민의 안전을 위해 견인에 대한 필요성은 인지하고 있다며 내년 본예산에 편성될 수 있도록 노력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다음 달까지 개인형 이동장치 주차존을 22곳 더 늘리는 등 주차존 확대를 통해 안전한 이용문화 정착에 나서겠다고 말했습니다. 시민의 안전을 확보하기 위해 추진 중인 무단 방치된 개인형 이동장치 견인. 결국 예산에 발목이 잡혀 해를 넘기게 됐습니다. B tv news 김장섭입니다.